거위였나?
아유, 그랬어요. 얘들아, 이십, 이십 번부터 볼게요. 어, 나 푼 거 구경할래?
K가 트리플?
어, 나 진짜 졸라 멋있게 풀어서 보여주고 싶어.
네! 사인 A가 뭐냐?
보여줄게.
나르시스트예요.
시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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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라노.
날크크 그만하라 좀.
아, 진짜 너네한테 수업해주고 싶거든? 그러니까 우리 반 애들이 먼저 왔으면 좋겠어. 역시 우리 반 애들은 게을러서 나중에 해.
예, 예. 예, 예.
그 선생님의 그 제자.
저 오늘 카드 가지고.
<laughs> 이십 번 볼게요.
그 선생님의 그 제자.
이렇게
어, 이십 번 볼게요. 거기 사 엑스 제곱 보이냐?
네!
어, 사 엑스 제곱만 남기고 나머지 넘겨봐.
아, 그건 했어요. 그거 완, 완지되잖아요.
그치, 완제되지?
완지요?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가?
어, 맞아.
근데 왜 틀림?
근데 틀렸어?
네!
어, 얘가 이 엑스의 제곱이고 요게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야.
술은 그건 당연히 했죠.
근데 틀렸다고?
네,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그러면 이 엑스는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근데 n 자연수인데 저거 다른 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저!
그렇죠?
아,
약정.
똑똑한 놈 먹었다.
뭐라고?
아니, 아니에요.
그래.
사실, 사실
아니,
그래, 조용히
그래.
말을 했으면 끝까지 말을 하던가, 아니, 애초에 말을 하지 말던가.
하거라.
아, 그럼 이거 그대로 나왔거나 마이너스 달고 나오거나 둘 중에 누가 더 크게요?
네.
맞아요.
<coughs>
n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그치, 얘가 더 크지? 그럼 얘가 베타 n이네?
네.
맞아요.
얘가 알파 n이네? 끝.
신기하네요.
그럼 베타 십 볼게요. 베타 십은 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알파 일이야? 알파 일은 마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지? 근데 이상한데?
아, 생각하는구나.
이, 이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이를? 아, 이엑스구나.
이엑스.
바보.
아, 그거 왜 안 말해줘?
바보.
아, 왠지 이상하더라.
아, 그럼 이로 나눌게요. 이분의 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알파 n은 마이너스 이분의 n 더하기 사분의 이 엑스가 얘니까. 그럼 알, 베타 십은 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알파 일은
몰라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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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냥 사분의 일이잖아, 멍청아.
어, 그냥 사용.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요. 정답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저 마이너스 사분의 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거 마이너스 사, 내가, 어?
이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
뭐 이 자식아, 뭘 물어봐, 이 자식아.
몰라요.
어? 나 이상하지 않아?
아니, 맞는데요.
아닌데요, 안 이상한데.
에헤, 재밌다.
이상한 시험 치과 가세요.
나오는데, 정답?
어, 어떻게 나와?
네?
왜요?
영어는 나온대요.
사분의 십구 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오던데.
야.
아, 그러네.
선생님,
미안해.
어, 왜 그래?
내정지,
오잖아요, 답변에서.
아, 그러네.
와, 왜 그래?
아, 못 믿었어.
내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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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정지,
아, 베타 십이 사분의 십구.
됐는데,
내정지,
아, 죄송합니다.
뭐라?
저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네네네.
십구의 제곱 구해가면서 했는데 진짜 개쉽게 풀었네요.
어, 추워.
그렇지. 삼백육십일 내 말 숫자 저거는 이 자식아.
짜증난다. 그러니까
이십삼 번.
이러면서 단어 만든 다 안 나왔는데.
아니, 감기 걸려요, 추워요.
아, 소금물 노력이었네.
그냥 옷을 입어.
옷 입었잖아.
뭐 이거
근데 민수야, 진짜
소금물 씌웠는데?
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내신마스터 보고 왔는데
없는데? 나는 이게 바로 기억해냈지.
조금 약하게.
또 내신마스터 보고 오면 풀 수 있는데.
안 가르쳐줘, 항상.
이십삼 번 볼게요. 내신마스터에 나왔던 문제 지원아.
네, 그래서
나
어, 소금물 그렸어?
예.
어, 첫 번째 백 그램에 온라인, 아, 십,
십이었어요.
사랑해.
엑스 그램 섞고 십, 물 집어 넣어요.
X의 십 플러스 X요.
그랬더니 농도 몰라 몇 그램? 백.
끝난다.
네.
예.
네모!
농도, 농도 네모, 네모 구해.
십 마이너스 십분의 일 엑스.
그 십 플러스, 십 플러스 십분의 일 아니에요?
다시 여기
십
십 마이, 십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
아.
아, 아.
그럼 이제 다시 그려.
써놓고 틀렸네, 써놓고 틀렸어.
맞아요.
아니, 말했네. 아니, 써놓고 말하는 게 있어.
아,
똑같이 하면 돼요. 여기서 엑스 그램을 펐대요. 농도는 그대로.
예, 말실수였네요.
물 집어넣어.
X요.
그랬더니 몇 퍼센트?
아, 오.
사 점 구 퍼센트. 끝.
뒤에 있다 아프니까 귀가 아프다.
어, 아, 아.
어, 샤, 어, 이제 곱해서 밑했어.
아, 뒤에 한번 가볼까? 뒤에 가면 재밌는 일이
좀
어, 오늘 좀 조용히 말할게.
벌어질지도.
약간 헤드셋으로 한 컴퓨터 단계로 한 오십삼까지 오는 느낌이었을 거야.
음. 아, 헤드셋 아니고 이어폰이에요.
나 어제 한마디도 못했거든. 그래서 오늘 많이 말하는 거야.
왜요?
왜요?
어?
이건
왜요?
어제 화내느라고 한마디도 안 했어.
아,
어,
어제요?
어제 왜 화냈어요?
누구를 화냈어요?
뭐 이상한 거, 뭐 해왔어요,
몰라, 몰라도 해.
아, 말해줘요.
그냥?
케빈, 케빈이.
그냥 뭐 해왔어요?
아, 태빈이 드디어 화냈어요?
아니야.
어제,
잼 좀,
혜빈이는 오늘이야.
어제 화냈다잖아, 어제.
아, 잼 좀, 잼 좀 화낼만 해요. 애가 너무 싸가지가 없어요.
아니야.
싹바가지 없는 새끼.
태빈이 봤어?
어, 아까 초등학교에.
끝.
아, 그래?
데뷔한테 관심 좀 가져줘.
그럼 이제 십을 곱할게요.
알바 아니야.
진짜.
어, 인수분해 되지? 삼십하고.
십칠. 아, 백칠십, 백칠십.
아닌데? 백십, 아, 백십칠.
수준.
수준.
그럼 X는 백 그램에서 퍼낸 거니까 삼십.
예.
맛있다, 맛있어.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음.
아, 지원이 안 그랬는데.
지환이 저랬다니까요, 원래.
아니야, 진짜 가나다라만 할 줄 알았어.
아?
지환이 가나다 하나도 안 했어요.
어, 가나다라 마바사.
그때 말을 안 했다고, 그냥.
맞아요.
아니야, 말했어.
전 조용했어요.
근데 솜사탕 같았어.
네, 아니요.
솜사탕 느낌은 아니었어.
아이유의 가나다.
진짜야.
아니야.
나한텐 그랬어.
그냥 네 말 안 하는 애였어.
볼게요. 이십사 번 있지?
네.
어, 거기 볼게요. 배를 기다리는 사람을 X라고 했겠지?
네.
첫 번째 배를 탄 사람 몇 명이게요?
루트 십오 엑스.
어, 루트 십오 엑스.
어, 루트 십오 엑스. 얘가 첫 번째 탄 사람.
아, 루트 십오였구나.
거기 니은 보이지?
네.
배를 기다리는 사람들 수잖아.
아, 십오엑스였는데.
오분의 이.
어, 얘는 그냥 X야.
네.
아니, 아니, 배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X야.
네.
아, 네.
전체 기다리는 사람 말하는 거야. 첫 번째 빠지고 말하는 게 아니고. 어, 그럼 걔의 오분의 이 엑스.
아니, 이런 말도 안 돼.
했는데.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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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런데 몇 명 남았어?
여섯 명.
여섯 명. 다 더한 게 뭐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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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중에 제일 거슬리는 항이 누구게?
루트
제일
루트 십오 엑스.
십오요.
거슬리거든? 루트를 없애려면 제곱하면 없어지지?
아, 아.
미안해요.
근데 이걸 통째로 제곱할 순 없고 요거 넘기고 제곱하자.
네.
네.
그만 보죠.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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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야, 셜리.
동원아, 이쁘게 계산하려면 뭘 먼저 할까?
지랄, 지랄. 못하죠? 못하죠? 안 되죠? 못하죠?
오를 원,
오를 곱할까? 그치?
못하죠?
그리고 무지성 제곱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할까? 제곱을 해요.
나랑.
그치? 근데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계산을 졸라 열심히 해.
어떻게 알았지?
알죠?
삼을, 삼을,
그럼 이거 제곱하면 이십오지?
근데 공부 못하면 계산이라도 잘해요.
네.
어, 계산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써.
저희 아빠도 계산 열심히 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요.
어, 멈춰.
아, 선생님, 그
부모님
어,
맞으세요?
미안하다.
좌변 제곱했어?
멈춰.
내가 왜 남겨놨냐면 삼이 약분되거든. 이따 약분하려고 남겨놨어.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얘는 잘 보니까 삼 곱하기 x 마 십의 제곱이지?
네.
뭐래?
네?
x 마 십이지?
네!
얘를 제곱하면 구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백.
어, 칸이 없어. 저런.
네 줄 썼는데 무슨 칸이 없는 거야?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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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 유,
공항 아니에요?
네, 너무 글씨가 커서 그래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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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그럼 일단 무슨 짓을 할까?
어.
삼을 이제 약분하면 좋겠네요.
예.
아빠요. 백이십, 백이십.
전개하면 삼 엑스 제곱 마 육십 엑스 삼백 백이십오.
이거 F 붙었는데요.
그러네.
아빠요.
육십 엑스 더하기 백은 백이십오 엑스.
이백 아니야?
삼백이잖아요.
삼백인데요.
뭐야? 몇 백이에요? 와,
와, 멋있네요.
죽인다, 그냥.
감쪽 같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백팔십오 엑스 더하기 삼백은 영.
네.
우리 잘생긴 동원이가 인수분해를 해주셨어요.
정말
없는데 어떡해요?
없는데요?
정답은요?
그런 애 없는데요?
네?
잘생긴 동원이가 인수분해를 했대요.
잘생긴 동원.
그런 애 없는데요?
아, 제가 욕을 먹는다니까요.
그러면 이쁜 혜린이가 할게요.
뭘 먹어?
끝!
욕 먹는데 맛있다.
그럼 x가 삼분의 오 또는 육십인데 이거 일 리가 없지?
<laughs>
네.
정답은 육십.
삼분의 오조가.
됐다.
아따, 힘들어라.
다 왔어, 얘들아.
아니잖아요.
이게.
야, 이십육 번 안 하면 안 되냐?
네, 하지 마요.
어, 이십팔 번
누가
근데 이거 이십육 번 정답이 이거 뭐예요?
보자. 네? 뭐냐고요? 그거 어떻게 말해, 새끼야.
저 이거 그 뭐야, x좌표가 마이너스 사, 영, 이, 영
저 마이너스 사, 영 그리고 일, 이,
아,
이, 영.
영 그리고 m이 십팔 나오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선생님 끝난 거예요?
아니요, 이십팔 번 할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
아, 누가 틀림?
너
맞아.
근데 너, 너 너무 더럽게 풀었어.
아니죠.
얼굴 더러운데 뭐.
이거 아니다.
나 더럽지 않아. 아저씨 봤어.
대현이 혹시 수학 특강 듣니?
야, 웃는 거 봐. 이거 머리 웃는 거 봐.
준이야?
아니야?
응.
아니 뚜껑 일단 안 꺼냈는데.
아, 이십팔 번 볼게요.
이거 맞지 않나? 이거밖에 안 나와.
아, 얘들아, 이 대칭인 거 알지?
어, 이상, 이상 붙여서 잠깐.
네, 그것만 알아요.
네, 정사각형인 거 알아요?
네.
네. 여기 있잖아. 근데 여기 좌표가 하나도 안 나와 있거든?
네.
잡자. 저 뭐라고 할까?
A?
A, 콤마?
삼분의 일의 A 제곱이 아니라가 A 제곱 마사이.
그치. 어, 요거 하면 이제 반 완성한 거야.
돼요?
오, 너무
뭐 여기 사각형이 이렇게 있잖아. 민호야, 너 더럽게 풀어서 봐야 될걸?
아, 그래요?
어, 우리 민호는 다 좌표를 막 열심히 구했길래.
네.
아,
근데 얘들아, 축이 얼마야?
어떻게 돼요?
할 수 있어요.
축 얼마야, 걔?
이용.
이요.
이.
어.
그럼 얘들아, 이 길이 얼마게?
뭐요?
어, 제발. 어, 시켜봐.
당연히 이 마이너스 A.
그치, 아주 좋아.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길이 얼마게?
그것도 이 마이너스 A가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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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어, 그치, 이 마이너스 에이인데?
진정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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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이씨 검.
그치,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이.
아,
말하려고 했는데 못 말했네.
둘이 같다.
그럼 얘들아, 정사각형인데 어차피 대칭이잖아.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요.
같다.
이게 제일 이뻐. 그럼 에이제곱 도와줘. 네, 는 영.
이것도 잘하시는 거.
감사합니다.
자립했다, 자립했다.
잘 우리가 <laughs> 싸가지.
A는 이분의 삼 풀마 루트 구, 팔, 십칠.
뭐야 이거? 삼 불마 구, 팔, 십칠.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알겠으면 안 되지.
어, 그럼 마이너스 음수네? 플러스.
예, 예.
정말이야.
제곱을 합시다.
넓이잖아, 넓이.
그 경이랑.
예, 예, 시에, 시에.
A를 제곱하면 안 되죠.
아.
어, 한 변의 길이가 이 마이너스 A야? 아니요. 한 변의 길이가 사 마이너스 A지?
예, 예.
그럼 사 마이너스 A가 아니고 이 에이죠?
에? 그쵸. 네, 당연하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 구할게. 사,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 마, 삼, 마, 루트 십칠.
삼.
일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네. 한 변의 길이가. 그럼 넓이는 제곱하면 되지. 십팔 마이너스 이 루트 십칠.
아니죠. 플러스, 아, 죄송합니다.
응?
쌤 담배 펴요?
어떻게 알았지?
그런데.
끝!
끝!
의외로 전자,
담배 필 때 목소리가 저렇게 나올 수 있다.
기출 다 했고 내마도 다 했네.
의외로 전자담배 같은 게 향기로워, 생각.
난 이름 프린트 풀렸고 앞에 거는
진짜 한 개로.
진짜 향기로워.
반으로
약간 포도향
다 됐어요?
저희는
딸기향 나는 거 같아.
어?
다 됐지?
이거 포도향 딸기향 나는 거.
어, 오늘은 기출,
살았나 봐.
아니?
내마, 이름
포도까지는
간장향
마무리하고 집에 갈 거야.
예.
그래서 시험 먼저 보자.
우리 집 강아지
와이.
포도향인 거는 펴봐야
뽀돌이.
시험 먼저 볼게요.
아는 건데.
싫어요.
알겠지? 그리고 오늘 내신 마스터에 직보 날짜 써줄 거야.
아니요?
예.
네.
알겠지? 영호 몇 시야?
아, 서울특별시.
끝나버렸죠?
일요일 아홉 시요?
왜?
어, 알고 있네? 어, 몰랐지?
네.
선생님, 이름 프린트 뭐야?
아, 어, 일단 덮자. 서술형 먼저 꺼내자.
아직 끝나버렸어?
쌤, 저희는 셋이에요.
아직 안 끝났어?
어, 지원이 셋이에요.
할 게 너무 많아.
뭐 그럴 것 같았어요.
민호랑. 어, 또 샀니?
아빠 몰라?
네?
이거 이십육 번
아빠가 있다고.
답은 알고 있었겠지.
이거
어?
오케이.
아니, 아니, 이름 프린트 쌤이 뭐 준다고 했다네.
근데 이건 수좌표가 있는데.
답은 알고 있다는 마인드 아주 좋아.
준다고 했다.
맞아, 이하고 맞아.
근데 그럼 M이 마이너스 십팔밖에 안 나오잖아.
답만 알고 있으면 세상의 모든 기운이 나에게.
여기 두 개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입었다고 씨발.
아, 추워. 아니, 옷을 입어. 아니, 더 갖고 와, 그러면.
마이너스.
그래,
뭐가 덥니?
야,
맞아.
뭐가 덥니래?
인, 인 그래프잖아.
나 충분히.
아, 이엑스죠.
이게 춥다고?
저 던지면은 덥다고 하지 않나?
이게 추우면 그냥 패딩 입고 와.
얘가 덩치값을 못해.
미친.
차라리 빼줘가, 그러면.
그래, 살 빼라.
그 정도면 식빵을 세워서 인사해줘.
살 빼면 더 춥지, 미친놈아.
아,
어디까지 벌컥 가는 거야?
살 빼면 더 춥지.
살커.
뭘 좀 먹어!
응, 너 살커.
아, 안시야말로 벗으세요.
나는 덥다고 안 하고 춥다고도 안 했어, 이 자식아. 지랄 임병.
포도, 포도 별로 안 많아.
아, 서술형
지랄 임병.
시험 먼저
꺼내자.
시험 먼저 않아요?
본다나. 왜 디테일해 계속.
서술형하고 시험 치르려고.
둘이
네.
왜, 왜 싸워?
티격태격하면 좋아지는 거 어려워.
우리 눈 떨어져.
어?
아, 진짜?
야.
보기 좋아.
아, 신고
재밌겠다.
아니, 보기 좋다고.
다녀야죠.
아니, 존나 추워.
이런 애. 아, 이런 애래야.
아이, 싫어요?
아빠,
처음 왔을 때 쌍둥이인 줄 알았어.
나? 죽여버린다.
이게 이뻐?
누구랑 누구랑?
저랑 얘랑 쌍둥이라는데요.
내일 바다에.
아니, 그때는 얼굴을 잘 몰랐으니까.
내 환상의 콤비, 내 환상의 콤비 보일게. 야, 나도 한번 때리자.
미안.
와, 드디어 서술형 끝났어.
그래.
와.
와, 대충마을이야.
오늘 스티커 많이 받는 날이야. 완전 기분 귀엽구나.
못 받으면 지금 못 가는 날 아니에요?
스티커 많이 받을 때까지 못 가는 날.
아, 그러니까. 강제적.
모임 주시 왜 이렇게 잘 써?
전 아이패드 대신 트래비스 스타 로우로.
뭐라, 뭐라는 거야?
아이패드 대신 신발 사달래요.
네, 좋아요.
아빠요.
말이 된다고? 쌤도 못 사잖아.
난 거지잖아.
저에게 이천오백만 원만 투자하시면 저에게 아이패드를 무슨 사줄 수 있습니다.
<laughs> 천구백칠십이 억.
나머지는 수수료.
나머지 차액 어디 가는데?
햄버거 사야지.
그렇네.
차액
저녁이 다 됐어.
평생 주식.
햄버거 하나 대충 한 칠천 원 값 하니까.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 사 달러니까. 오, 오, 이십.
오케이야?
어, 하나.
아니, 네.
저희에게 이천오백, 만 칠천, 아니 이천오백일만 칠천오백 원만 투자하시면 햄버거 아이패드를 다 줄 수 있어요.
예, 지랄도 내 절 그만.
야, 삼천만 원 달라 그래.
어, 나 왜 저래?
관심 받고 싶나 보죠.
생각을 해봐요.
예, 관심이 필요해요.
대현이 부가티 뽑으려면 제가 편의점 한번 몇 년 해야 되는지라도 알려주는데.
야, 건영아.
내가 뭐야, 내가 뭐라 했냐면,
뭐라 씹는지 하나도 이해 못했어.
나도 몰라.
아니,
대현이한테 부가티
예.
이거
뽑으려면은, 그래,
예.
아니, 그게 대현이 어떤 애인데?
예.
약간 병신 같은 애 있어.
지원아.
네.
이거 봐.
아니, 아니, 그건 경기사의 세상이잖아.
이거 선생님 가능해요?
약간 어떤 애냐면,
아, 가능해요. 싹 가능해요.
예.
진짜요? 저 끝났어요.
약간 저런 얼굴 형태,
어, 뭐라고?
Fuck you.
뭐가 가능해? 아, 좌표 준 거?
너 같은 머리에,
야, 니, 야, 너 대현이 얼굴 버, 야, 벗은 거 많이 봤어?
어, 아직 와.
어, 지금 대현이 보고 나같이 생겼다는
나 같은 머리라고?
야, 아직 벗은 거 아니야?
거야?
야, 입 싸다물어, 씨.
죄송합니다.
네, 유진이.
기적의 검.
야, 뭐 얼마나 예뻐요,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렇게 보니까.
다 했어요. 완벽해 넘치기.
죄송합니다.
그치?
다 했습니다.
가져갔어요.
죄송합니다. 사랑 뽑기로 이래경 뽑기 드리겠습니다.
와,
이젠 장난치지 않겠습니다.
지랄하고 있네, 진짜.
아, 근데 저거 몰라요?
저는 에마드죠?
이거 기적의 검인데.
기적의 검 개발진 되게 웃겨,
그러니까
어, 내가 아까 소통해줘야 돼.
선생님.
기적의 검 국물.
어, 똑같이 썼네, 이거.
이거 누가 한 거야, 도대체?
말까기.
중국 놈들.
이대경 뽑기 김정일 하면서.
어, 알겠어, 알겠어, 지원아. 앙! 지원이 앙!
아니, 그, 구글 플레이 있으니까 해놓고.
혜연이 나 봤어.
그냥 중국이 저 슬퍼.
아, 한국이라니까?
왜 슬퍼?
아닌가 보다.
선생님, 저 시험해 주세요.
싫어요.
네가 먼저 선생님한테 명령을 해.
주세요 하면 줄게. 주세요 하면 줄게.
우와.
와, 진짜 추하다.
주세요 하면 줄게.
저렇게까지 먹고 싶니? 아, 이거, 이거.
항마력이 딸려요.
아이, 음, 푸르르, 푸르르.
항마력이 뭐야?
정말요? 저 쪽팔리는 걸 참는 능력이라 해야 하나?
어, 그런 능력이 있어요?
네.
중이, 중이병 때는 힘들지 않나?
그니까 애니, 뭐야, 십덕 애니 보는데 그 항마력 딸린다고 못 보는 거야.
근데 쪽팔릴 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계속 하면 돼요.
그러니까.
자신 있게요.
우리 학교 애들은
그래, 자신있게 해봐, 동원아.
게이야.
이제요.
아,
그래, 네 옆에 있는,
야, 지원아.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옆에 있는 중국 개이새끼처럼 그냥 하라고.
재민아, 너 머리 반 밀어버린다.
중국 개새끼 누구야?
저런, 절,
여기 밀린 거 아니에요.
반만 밀 거야.
절 들어가야겠다.
어? 절로 못 들어가.
반만 민다잖아, 몽골, 몽골.
반 말고 고속도로 어때요?
반만 밀면 다시 밀어서 절 들어가야겠다. 안 돼.
아니야?
아니?
뭐, 왜 한척해?
이렇게 한다 했다 말한 적 없는데.
아, 그래?
야.
야, 음,
사람 언제나 착하다고.
뭐라고?
잘한다.
니, 니한테 사랑받고 싶어.
그렇긴 해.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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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받은 사람 뽑자.
뭐, 세븐데 지랄, 지랄, 지랄?
야.
어쩌라고 씨발.
오?
야, 씨발!
막나가네.
막장이야, 이제.
그만해!
모르겠다.
게이야.
나만 할 거야, 씨발.
뽀삐.
음.
사실 선생님이 개빡쳤을 때 쓰는 욕은 지랄인데.
그니까.
지랄.
맞아.
초 지랄이 아니면 지랄 받을 준비를 해라.
아, 맞아. 영어, 영어 얼마 전에 어제 그저께 들었잖아.
너 들었잖아 너.
안 들었니?
민호야, 너가 더 많이 들었을걸?
맞아, 민호가 제일 많이 들었어.
그렇긴
그래, 민호야 좀 신경 좀 하자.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뭘 자꾸 아니래.
뭘 아니래.
아, 야, 얘들아.
너가
너가 뭐 선생이야?
그래.
역대급 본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지랄이라는 소리 제일 많이 들었어.
어, 알겠, 미, 아, 야, 아, 얘들아, 미안해.
그냥 한글로 P급이다.
그러니까요.
항상 이러고 진짜 왜 숙제 안 해오지?
내가 언제, 씨.
저 숙제, 저 숙제 많이 안 해온, 안 해온 게
많이 그랬어요, 고등학교.
왜, 왜 찍어 지랄이야 지랄.
아닌데요.
야, 내가 거짓말 아니고, 모든 반에 나 성대모사 가능한 애가 한 명씩 있어. 근데 여긴 몇 명이야, 도대체.
아 근데 저 그,
어지러지하다.
재밌어.
어지러지 할만하네요.
손이 딸려서 선생님 같은 그거 못함.
이 정도면 나은 편이에요.
네, 이거 시험이었어요.
네.
와 존나 좋다 이거 깨끗이네.
한 장마 한 달 동안 오면 좋겠어요.
개지랄하지 마 진짜.
작년에 왔잖아.
한 달 동안 오면은 우리 학교 침수돼가지고 갈 필요 없지.
뿡!
뽕이요?
몽이
이러네 대충 침수하면 역전 가야지.
뿡!
우리 학교 바로 그 어디냐 양지신 옆에
아, 정수리 여기 찍어버린다, 진짜, 여기.
찍을 수 있어요?
건물을 만들어놔가지고 그냥 한 달 동안 비계속
찍는 거 보여주세요.
알았어, 안 찍을게.
오면은 바로 침수 각이죠.
설렐게, 그냥. 안 찍어.
이게
아이스크림 사고.
방까지 간다.
선생님 참
누가 친구 생겨서 좋아?
네? 친구 없는데.
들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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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키네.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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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두 명 남았는데, 누구야? 아, 준우 태민?
저요. 원래 원래 둘이잖아요.
나 이거 지금 받아쓰기 하고 있는데.
아니, 천천히.
<laughs> 받아쓰기 아니라 베껴쓰기 아니야.
그게 그거지 새끼야.
열미. 음,
아 네이버다 이거.
맛있다 맛있어.
그만 쳐먹어.